자, 에스원과 에스투가 같은 경우, 그러니까 넓이가 같은 경우를 얘기하는 거야. 자, 여기 에스원 넓이 S, 에스투에도 넓이가 S야. 그러면 여기에 이 점을 C라고 했을 때 A에서 C까지 정적분해주면 이 부분은 S지. 근데 C에서 B까지는 정적분해주면 여기 넓이가 S라는 뜻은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S라는 거지. 그러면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 해주면 A에서 C까지 더하기 C에서 B까지 정적분한 거 할 거잖아. 근데 A에서 C까지 정적분한 값은 S 더하기 C에서 B까지 정적분한 값은 마이너스 S지. 그래서 더해서 영이 돼버리는 거야. 자, 이 두 부분의 넓이가 같은데 하나는 양의 부분에 하나는 음의 부분에 위치하고 있다면 A에서 B까지 정적분해주면 영이 되는 거야. 자, 정적분은 영과 같다. 자, 사실 이것도 같은 내용이야. 이 에스원과 에스투 넓이가 같아. 그러니까 이 넓이 S, 이 부분도 넓이는 S야. 그런데 이 점을 만약에 C라고 한다면 A에서 C까지, 자, integral A에서 C까지 F 빼기 G 한번 해봐봐. F 빼기 G dx 한 게 S라는 뜻이지. 근데 이 부분은, 자, 요 부분, 요 부분은 integral C에서 B까지 F 빼기 G 해주면 어떻게 돼? 얘가 F고 얘가 G잖아. G 빼기 F가 S인데 F에서 G를 뺐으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S라는 거잖아. 그치? 그럼 이 둘을 가지고 A에서부터 B까지, integral A에서부터 B까지 fx 빼기 gx dx 해주면, 자, 이건 어떻게 되겠어? 그러면 S 더하기 마이너스 S가 될 거잖아. 그치? 그래서 이것도 영이 돼버리는 거야. 이렇게 엇갈려 있는 경우에 이 두 부분의 넓이가 똑같아. 그럴 때도 A에서부터 B까지 정적분 해주면, 둘을 빼서 정적분 해주면 영이 된다. 기억해야 된다, 결과. 그래서 지금 여기 루트 x, y는 루트 x와 y축 이렇게 이렇게 둘러싸인 두 도형의 넓이가 같을 때 지금 여기 나온 문제를 이렇게 그래프로 그려놓은 거야. 자, 여기에서 이 부분과 이 부분 넓이가 같다는 거지. 그렇다면 어떤 걸 알 수 있냐면 영부터 k까지 루트 x 빼기 일 해주면 영이 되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지? 자, 이 부분의 넓이 구하려면 일 빼기 루트 x 해야 되고 이 부분 넓이 하려면 루트 x 빼기 일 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에스에스 되는데 지금 영에서 k까지 루트 x 빼기 일 이렇게 해서 적분을 해준다면 이건 영과 같지. 바로 위에서 했지, 그치? 그럼 얘를 정리해. x의 이분의 일 제곱 해서 정적분하고 쭉 정리해서 는 영. 그 다음에 k가 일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양변을 k로 나눠버리면 삼분의 이 루트 k가 영이기 때문에 이걸 정리해주면 k의 값은 사분의 구와 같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되겠지?
자, 그 다음 역함수. 역함수는 유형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 자, 첫 번째 유형은 두 역, 이 두 함수, 역함수 관계에 있는 이 두 함수가 만날 때, 서로 만날 때, 교점이 있을 때랑 두 번째 경우는 교점이 없을 때. 자, 그렇게 두 가지 유형이었어. 그러니까 어떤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자, 함수 에프엑스가 있어. 뭐 어떻게 생겼든 간에 뭐 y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었어. 그럼 지엑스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어야 되니까 여기에 대해서 대칭이 되게 이렇게 그려줄 수 있지, 그치? 얘는 y는 지엑스였어. 에프엑스와 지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이만큼이잖아. 근데 얘네들이 디-, 대칭이기 때문에 에프엑스와 y는 x로 둘러싸인 요 부분의 넓이 있지, 그치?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으면 그거 두 배 해주면 에프엑스와 지엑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되잖아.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 구해주는 거는 위에 있는 게 에프엑스고 아래에 있는 게 y는 x이기 때문에 에프엑스 빼기 x 한 다음에 integral, 자, a부터 b까지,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빼기 x에서 dx 한 다음에 두 배 해주면 되겠지. 그게 구하려는 넓이가 된단 말이야. 이 그래프에서는 에프엑스보다 y는 x가 위쪽에 있었기 때문에 x 빼기 에프엑스에서 알파에서 베타까지 적분한 다음에 두 배 해준 거지. 자, 그래프상에서 어느 게 위에 있는지에 따라서 x 빼기 에프엑스를 하거나 에프엑스 빼기 x를 하거나 결정해주면 돼. 그런 다음에 두 배 해주면 되고. 사실 그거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돼. x에서 에프엑스 빼든 에프엑스에서 x 빼든 상관없어. 뺐더니 음수가 나와버린 거야. 그럼 내가 이제 거꾸로 뺐다는 뜻인 거잖아. 그치? 절대값은 어차피 같을 거 아니야. 그래서 만약에 그냥 내가 이렇게 빼서 계산을 했는데 x에서 에프엑스 빼서 빼, 계산을 했는데 마이너스가 나왔다. 그럼 마이너스 떼면 되지. 절대값 씌우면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런 다음에 그냥 두 배 해버리면 돼. 그래서 어느 게 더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이 문제 풀 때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 물론 서술형이라면 신경을 써서 해야 되겠지만 그냥 객관식 문제 풀 때는 그냥 계산하고 음수 나오면 마이너스 떼고 두 배하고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야. 자, 이게 첫 번째 유형이고, 자, 두 번째 유형은 뭐냐면 이 공식이 기억날까? 어, 기억났으면 좋겠다. integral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dx 더하기 integral 에프에이에서 에프비 f 역함수 x dx. 자, 여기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여기는 그 역함수가 있어. 그리고 아래끝 a의 함수값 에프에이가 여기에 있고 윗끝 b의 함수값 에프비가 이렇게 있어. 그럴 때는 공식 얘 곱하기 얘, b 곱하기 에프비 빼기 a 곱하기 에프에이 해주면 이 값이 된다고 했어.
자, 어, 문제 한번 풀어보자. 이게 무슨 말인지. 그냥 만약에 이 공식을 외운다면 문제 푸는 건 굉장히 간단해. 자, 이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다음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여기 보니까 둘 다 integral 정적분하고 있는데 에프엑스와 그 역함수가 있지, 그치? 에프엑스와 그 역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영에 영 봐봐. 영을 대입해서 에프 영 구해봐봐. 에프 영 해보니까 얼마야? 에프 영은 일 더하기 이 여기 있지, 그치? 그 다음에 일, 에프 일 구해봐봐. 에프 일은 이 더하기 이, 이이지. 여기 있잖아. 그러면 공식에 의해서 일 곱하기 이, 이, 일 곱하기 이, 이 빼기 영 곱하기 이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면 답은 이, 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공식을 알면 굉장히 쉽기 때문에 공식을 외워야 된다. 자, 그래서 이런 관계를 공식으로 외우고 있고, 왜 그런지 이제 잠깐 그래프를 그려보면 일단 y는 이의 x제곱 플러스 이의 그래프를 그려. 그러면 아, 그려보자. Y는 이의 x제곱 플러스 이라는 거는 y는 이의 x제곱의 그래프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니까 원래 여기 일을 지나는 요렇게 생긴 함수가 y는 이의 x였잖아. y는 이의 x의 그래프를 이만큼 평행이동했어. 그럼 이 점은 일 플러스 이가 되겠지. 일에서 이만큼 이동했으니까. 그런 다음에 요렇게 그려주면 되지. 물론 점근선까지 그리면 좋은데 그림이 복잡해져서 안 그린 거야. 점근선은 y는 이가 되겠지. 그치? y는 이 점근선으로 하는 요렇게 생긴 그래프. 얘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했어. 그럼 역함수 그리려면 y는 x를 먼저 그려야 되겠고, 얘의 역함수. 그러면 일 플러스 영, 일 플러스 일을 지났으니까 역함수는 일 플러스 이, 영을 지날 거 아니야. 이 점을 지나면서 뭐 요렇게 생겼겠지, 그치? 자, 대칭이 되게 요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야. 자, 얘가 y는 gx 역함수고 얘는 y는 에프엑스였어. 자, 그러면 구해야 될 건 뭐냐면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야. 자, 여기 일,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그러니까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면은 요 부분의 넓이 얘기하는 거지, 그치? 더하기 이 플러스 일에서 이, 이까지. 자, 근데 아까 일 했는데 일 대입해봐봐. 여기다 일 대입하면 얼마야? 이 더하기 이 해서 함수값이 이, 이지, 그치? 그치? 그러면 여기에 이, 이 있을 거 아니야.
역함수. 그치? 영, 여기 요점 일, 이, 이였는데 그럼 이 점의 좌표는 이, 이, 일이겠지. 이, 이, 일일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첫 번째 요거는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면 요 부분의 넓이였고 더하기 이 부분은 이 플러스 일부터 이, 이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gx 디엑스니까 gx 디엑스니까 이 부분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지. 빗금친 이 두 넓이를 더해주는 거야. 그런데 이게 얘랑 이 함수랑 이 함수가 서로 대칭이기 때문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이 넓이가 여기 있는 이 넓이랑 똑같아지지. 이렇게 하고 나면 결국은 이 직사각형의 넓이 구하는 거잖아. 따라서 이 넓이는 일 곱하기 이, 이, 일 곱하기 이, 이. 그래서 이, 이가 되는 거야. 되겠지, 그치? 근데 이렇게 하려면 또 그래프 그리고 시간 걸리기 때문에 공식을 기억하고 있으면 훨씬 더 빨리 풀 수 있어. 자, 첫 번째 예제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이 유형의 예제 같은 경우는 에프엑스와 역함수의 그래프로 둘러싸인 부-, 도형의 넓이 구하시오. 그러면 에프엑스와 y는 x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구하면 되지, 그치? 그래서 교점을 찾고 이거 두 개 같다고 해서 교점을 찾고 교점 찾은 다음에 이제 x에서 에프엑스를 빼주지. 여기서는 에프엑스에서 x 빼야 되겠네. 에프엑스 빼기 x 한 다음에 두 배 해주면 되겠지.